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오늘 같이 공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가정에서는 오늘 이 벨트를 만들 거라서 리본끈과 풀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친구들 여기 앞에 보면은 선생님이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 혹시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알아볼 수 있겠어요? 자, 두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 친구들이 뭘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자친구는 토끼 인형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남자친구는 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로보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친구가 놀이를 하고 있는데 친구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내가 이 장난감 빌려줄 테니까 너도 이거 빌려줄 수 있어? 우리 바꿔서 같이 놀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친구가 놀이를 끝내고 토끼 인형을 이 남자친구한테 빌려줬는데 이 친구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나는 이거 놀이도 했는데 이것도 갖고 싶고 이 토끼 인형이랑도 놀이하고 싶어. 이 아이가 바꿔서 놀기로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이 여자아이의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속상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더 가지고 왔어요. 짠! 이게 누구일까요? 엄마랑 아이인 것 같아요. 엄마랑 아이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엄마 말을 잘 듣고 심부름도 잘하면은 엄마가 나중에 너 원하는 거 하나 사줄게. 엄마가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떻게 했냐면 엄마 말씀도 진짜 잘 듣고 엄마가 해달라고 한 집안일도 했어요. 그래서 신발장에 있는 신발도 정리하고 장난감 정리도 했어요. 그렇게 엄마 말씀을 잘 듣고 이제 엄마, 아까 엄마가 약속한 거 지켜주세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엄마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거예요. 그럴 때 이 여자아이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자의 마음은 좋지 않을 것 같죠? 엄마의 약속을 믿을 수 있을까요? 못 믿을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두 그림을 보면서 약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 성경에서도 약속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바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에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솔로몬. 그리고 이 사람은 우리 친구들 다 알 것 같은데 누구지요? 다윗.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우리 친구들 혹시 다윗 기억하고 있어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다윗에 대해 기억하고 있는 친구. 다윗이 뭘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지? 돌멩이. 이거는요? <laughs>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움할 때 다윗의 모습을 그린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돌팔매질로 골리앗을 이겼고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자예요. 어떤 약속을 받았는지 혹시 알고 있어요? 선생님이 약속을 써왔는데 잠깐만요. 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너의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런 약속을 받았어요. 다윗은 왕을 마친 다음에 이어서 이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선생님이랑 같이 알아봤을 때 솔로몬은 하나님께 어떤 걸 받은 사람이라고 했었죠? 지혜를 받은 자였죠. 솔로몬은 하나님께 특별한 지혜를 받은 자였어요. 이 세상에 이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한 가지 꼭 지켜달라고 말을 한 게 있어요. 혹시 뭔지 아는 친구 있을까요? 우리 방금 전에 설교에서 들었었는데 뭐였냐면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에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이 마음을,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잘 지키면서 살다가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솔로몬은 이 마음을 다른 것들한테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리고 우상숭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인데 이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다 용서하시는 분이실까요? 아닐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지었을 때 심판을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선생님 여기 그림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솔로몬이 우상숭배하는 그림이에요. 선생님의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솔로몬 왕이 우상숭배를 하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라를 빼앗아버리는 심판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주신 약속, 방금 전에 선생님이 읽었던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윗의 가문을 버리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반으로 갈라져 있는 것 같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렇게 나누는 심판을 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나라를 솔로몬 신하에게 넘기면서도 한 지파를 솔로몬 아들에게 맡겨주셨어요. 이 왕국을 통째로 빼앗아 버릴 수도 있었지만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한 가문을 남겨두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사용하셨어요. 우리 친구도 오늘 설교 말씀 중에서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자, 첫 번째, 우리 친구들 이거 같이 읽어볼 수 있겠어요? 시작! 우상숭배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아까 전에 강도사님이랑 말씀을 나눴을 때 우상숭배는 진짜 금, 신상, 금 이렇게 이런 거에다가 절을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 아까 강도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걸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상숭배예요. 장난감, 친구, 게임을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생각하고 위에 둔다면 그게 바로 우상숭배예요. 우리 친구들은 솔로몬의 모습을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마음속에 우선순위로 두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있어요. 자, 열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거 읽어볼 수 있겠어요? 시작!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시지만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두 가지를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이과에 있는 약속 벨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은 다 받은 것 같은데 오늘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짠! 이런 약속 벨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이과 준비해 주시고 같이 선생님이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 동그라미를 같이 뜯어볼 거예요. 근데 동그라미는 우리 친구들 뜯을 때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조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도 이걸 뜯어볼게요. 어떤 그림인지 보면서 같이 한번 뜯어봐요. 동그라미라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조심조심 뜯어야 되는데 만약에 뜯다가 조금 찢어져도 괜찮으니까 그럴 땐 테이프로 붙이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뜯어봐요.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한번 보면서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첫 번째로 뜯은 그림은 이 친구는 찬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뒤에 보면은 검정색 바탕에 다른 그림들이 나오네요. 어떤 그림들이 나올까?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조심조심 잘 뜯고 있지요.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짠! 동그라미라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도 좋을 것 같아요. 동그라미가 6개 있어요. 자, 선생님은 마지막 동그라미를 뜯었어요. 이 네모 3개를 가지고는 벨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걸 다 마저 뜯은 다음에 어떤 그림들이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이거 뜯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접은 다음에 뜯으면 더 잘 되니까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한 번씩 접은 다음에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과연 어떤 약속의 벨트가 만들어질지 너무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선생님 뜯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보이면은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뜯으면은 찢어지지 않고 쉽게 뜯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잘하고 있겠지요? 이거를 다 뜯어본 다음에 동그라미에 어떤 그림들이 있을지 선생님이랑 같이 살펴볼게요. 이걸 어떻게 벨트를 만들 수 있을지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자, 선생님은 거의 다 뜯어가네요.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뜯었다고 주희가 방금 말해줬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다 뜯어보았는데, 자, 이 보라색 띠가 있고 동그라미가 6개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 이제 뒤집어 볼게요. 짠!
예쁜 그림들이 있었는데 뒤집으니까 검정색 배경의 그림들이 나오네요. 이게 어떤 그림이지? 자, 첫 번째 그림. 선생님이 들고 있는 것 중에 첫 번째 그림. 이 그림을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그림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서로 싸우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 이 행동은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일까? 자, 두 번째 동그라미를 볼게요. 여기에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싫어요 이런 글자가 쓰여 있어요. 아마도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싫어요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림은 또 어떤 그림일까요? 선생님이 볼 때는 친구한테 친구를 속상하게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 그리고 또 선생님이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볼 네 번째 동그라미는 거짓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부모님께 거짓말을 하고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이 뭔지 알겠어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를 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그림은 누군가가 선생님인 것 같은데 선생님이 성경 공부를 같이 아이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는 눈을 감고 졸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6가지 검정색 그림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겠어요? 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이 카드를 뒤집어 볼게요. 짠! 이렇게 6개를 다 뒤집어 볼게요. 여기 있는 6개의 그림들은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 선생님이 볼 때는 다 이렇게 팔이 2개가 있어서 꼭 하나님께서 안아주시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자, 여기 그림은 어린이 성경을 읽고 있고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처럼 찬양하는 그림. 그리고 친구랑 같이 있는데 하트가 이렇게 뿅뿅뿅 있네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것도 놀이를 사이좋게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친구한테 빌려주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이거 모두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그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친구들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풀로 붙인 다음에 기다란 띠를 만들어서 약속의 벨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은 여기 풀칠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에 우리 친구들도 같이 풀칠을 하고 그리고 만들어 볼게요.
만약에 풀이 없다면은 테이프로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붙여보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했던 솔로몬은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겼죠. 우리 친구들은 어떨지 선생님이 궁금하네요. 여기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친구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대로 같이 붙여줄게요. 이 검정 색깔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동인데 이렇게 뒤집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그런 그림들이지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벌하신다고 하셨어요. 솔로몬에게도 이스라엘 나라를 빼앗아 신하에게 주신다고 하셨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한 약속을 지키시고 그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다 붙여보았어요. 여기 가운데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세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이렇게 만든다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풀칠을 제대로 했다면 여기 동그란 구멍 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떼주시고 반대쪽도. 그리고 여기에 리본끈을 넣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 약속의 벨트를 직접 착용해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하는 부분은 우리 친구들이 조금 묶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쏙쏙 넣어주세요. 이렇게 묶고, 자, 선생님 여기 한쪽을 묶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반대쪽에도 이 동그라미에다가 리본끈을 쏙쏙 넣은 다음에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도 많이 한 것 같은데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잘하고 있죠? 선생님 이렇게 한번 묶은 다음에 한 번 더 묶어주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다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완성된 약속 벨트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허리에 두른 다음에 리본으로 묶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솔로몬의 죄를 미워하셔서 그 죄에 대해 심판하셨지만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셔서 한 지파만은 남겨두셨어요. 그리고 약속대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우리가 아까 여기 뒤쪽에 있는 이 검정 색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 죄들, 이런 죄들을 지을 때 죄에서 돌이켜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여기 검정 색깔 배경에 있는 그런 그림처럼 그런 죄는 미워하시지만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기도하고 교회에 있는 친구들 이거 같이 한번 허리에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선생님이랑 기도하고 마무리한 다음에 이걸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교회에 있는 친구들도 눈 감고 기도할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손 모으고 눈 감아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처럼 죄를 지어 하나님과 멀어지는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짓더라도 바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약속을 기억하셔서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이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